아, 나는 좀 착한 게 문제인가? 밍숭맹숭하게 말하니까 사람들이 내 말을 진지하게 안 들어. 날 너무 쉽게 보는 것 같아. 라는 생각 해본 적 있으세요? 근데 또 어떤 사람은 부드럽게 얘기하고 잘 웃는데 이상하게 주변 사람들이 위해주고 맞춰주는 것 같아요. 선도 잘 지켜주는 것 같고. 오늘은 이 상황에서 보여지는 차이를 아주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착하지만 진짜 단단한 사람의 말투, 구십구 퍼센트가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언어 습관. 이걸 알고 나면 여러분도 착하지만 절대 만만하지 않은 사람으로 보이게 될 거예요.
소장님, 착하지만 진짜 기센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어떤 말투를 쓰길래 절대 만만하게 보이지 않는 걸까요?
네, 착하지만 진짜 기센 사람들은 필요한 순간에 어떤 말투와 습관을 가지고 있는지 크게 다섯 가지로 정리해봤어요. 첫째로 말의 구조가 명료해요. 친절하고 다정하지만 핵심만 이야기하는 거죠. 한마디로 말할 때 군더더기가 없어요. 불필요한 설명이나 감정적인 그 설득의 양이 적고요. 내가 맞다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고 원하는 걸 말하죠. 예를 들어 회의 중에 다른 의견을 이야기해야 될 때 그 상대방의 의견을 반대하는 게 미안하기도 하고 내 의견을 더 설득하고 싶어서 말이 늘어질 수도 있어요. 이때 말을 명료하게 한다면 그 의견도 좋지만 일정이나 경비 문제가 있으니까 다른 방향이 더 좋다고 생각해요. 라는 식으로 문장이 정립이 잘 돼 있죠. 또 연인이나 가족에게 상처를 받은 상황이라면 그 말 나한테 너무 상처야. 상처 줄 의도가 아니라면 다음번엔 다르게 행동해주면 좋겠어. 라고 단순한 구조로 말하는 거예요. 이거는 아주 단적으로 구독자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만들어 본 건데요. 내면이 강하고 단단한 사람은 자신의 생각을 명확하되 간단히 얘기하는 게 핵심인 거예요. 나의 감정, 내 생각의 근거 또는 방향성이 다 들어간 명확하고 짧은 문장을 사용하죠. 그래서 주절주절하지 않고 이런 특징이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묘한 긴장감을 갖게 만들어요. 두 번째 특징은 대화가 통하는 사람과만 소통해요. 이거는 말투나 말 습관이라기보다는 대화 상대를 대하는 방식에 좀 더 가깝긴 한데요. 기센 사람을 설명할 때 매우 중요한 요소라서 특징으로 같이 넣어봤어요. 정말 센 사람은 언쟁이나 갈등을 최대한 피해요. 그런 게 무의미하고 도움이 되지 않는 걸 아는 거죠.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 상대방과 어떤 대화를 나눠야 하는지 알고 있고 상대방이 그런 대화를 할 준비가 되지 않은 사람이라면 다른 해결을 찾으려고 해요. 감정적으로 밀어붙이거나 논리가 통하지 않는 사람과는 깊은 대화를 시도하지 않고요. 유연하게 선을 긋는 거죠. 아, 네. 무슨 말인지 잘 알겠습니다. 그건 여기까지 이야기할게요. 더 이야기해도 결론이 없을 것 같네요. 라는 식으로 불필요한 언쟁을 피하면서도 그 기세에 밀리지 않아요. 공격적인 단어나 태도는 없지만 메시지가 분명한 대화를 하는 거예요. 필요한 내용을 전달한 뒤에 본인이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해서 상황을 바꾸려고 하죠. 이런 실용적인 부분, 본인이 할 수 있는 게 뭔지에 집중하는 부분에서도 단단함이 드러나요.
세 번째 특징은 말할 때 서두르지 않아요. 기가 센 사람, 단단한 사람의 기본 태도는 여유 있는 모습이에요. 이 여유가 말의 속도와 침묵을 드러내고 그 자체가 메시지의 기능을 가지고 있을 때가 있어요. 우리는 불편한 상황이 생기면 본능처럼 바로 반응하려고 해요. 그게 말이든 표정이든 메시지든 빨리 정리해야 불편함이 사라질 것 같아서 그러는 건데, 하지만 진짜 강한 사람은 다르게 행동하죠. 그 사람들은 서두르지 않고 필요할 때 침묵을 사용해요. 이 말하는 거나 반응하는 것보다 우선 멈춤을 선택하는 거죠. 이건 단순히 말이 느리다, 반응이 느리다 라는 개념이 아니라 감정 조절도 뛰어나야 가능해요. 차분하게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생각과 감정을 정리한 후에 평정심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죠. 이렇게 말할 수 있을 때 목소리가 크지 않아도 되고요. 강한 단어를 사용해서 어필하지 않아도 되겠죠. 네 번째 특징은 자기 주도적 언어를 사용하는 건데요. 좀 더 쉽게 표현을 하면 허락이나 동의를 구하는 식의 표현보다는 결정하거나 제안하는 표현을 사용해요. 예를 들어서 이래도 될까요? 괜찮을까요? 괜찮으실까요? 죄송하지만 어떻게 할까요? 와 같은 식으로 꼭 이런 표현을 사용하지 않아도 될 때에도 저자세를 취할 때가 많아요. 사실 이런 표현들 많이 쓰죠. 공손하고 예의 바르게 들리긴 하는데 수동적이고 어떤 거절이나 상처에 대비하는 느낌을 주기도 해요. 그런데 강단 있고 기가 세 보이는 사람들은 자기 주도적인 표현을 잘 사용해요. 예를 들어 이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조율해보고 연락드릴게요. 와 같이 하겠습니다, 할게요 의 표현을 사용하는 거죠. 자신감 있어 보이고 이 주체가 된 상태의 표현들이에요. 이후에 상대방의 의견이 필요하다면 어떠세요? 와 같은 말을 사용하는 거죠. 이게 어떠세요? 나 아, 뭐뭐 해도 될까요? 가 큰 차이가 없는 것 같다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될까요는 되냐 안 되냐의 허락을 구하는 말이고 결정권이 상대에게 있어요. 하지만 어떠세요? 는 이미 하나의 방향을 제시한 뒤에 상대방의 의견을 묻는 구조죠. 이것에 대해 어떤 생각을 하는지 상대의 동의가 아니라 의견을 묻는 거죠. 간단해 보이지만 이런 자기 주도적 말 습관은 자신감과 책임감이 있을 때 가능해요. 별거 아닌 것 같은 그런 자주 사용하는 관용적 표현이지만 이런 작은 말의 습관이 쌓여서 그 사람의 아우라를 만들죠. 마지막 다섯 번째로 이건 강한 사람들의 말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공통점이라고 생각하는 건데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솔직하다는 건 내 생각과 감정을 있는 그대로 적절히 표현한다는 뜻이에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적절함인데요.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있는 그대로 말하는 걸 솔직함으로 착각해요. 제가 생각하는 그 솔직함과 무례함의 차이는 말하기 전에 이 상대방의 마음을 고려했냐 하지 않았냐라고 생각해요. 이게 바로 적절하냐 적절하지 않냐를 뜻하기도 하고요. 물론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한 말이라도 그 솔직함 자체가 상처가 될 수도 있어요. 뭐 그건 서로의 생각과 감정이 다르기 때문이죠. 이럴 때는 표현의 문제라기보다는 그 관점의 차이에서 오는 아쉬움, 불편감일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걸 아예 고려조차 하지 않고 그저 본인의 표현이 중요한 말은 완전히 다른 거라고 생각해요. 본인은 사실을 말하는 거라고 하면서 그 상황의 객관적인 사실, 팩트를 말하니까 자기는 정당하다라는 주장을 하고 싶겠지만 여기서 바로 진짜 센 사람과의 차이가 드러나요. 기가 센 거, 정말 단단한 마음은 이 상대방의 마음까지 헤아릴 수 있는 여유예요. 나는 진실을 말하지만 그것이 상대방을 힘들게 한다면 다른 방식으로 표현해 볼 수도 있는 건데 그것에 대한 고민이나 배려 없이 그저 아무렇게나 뱉어버리는 건 그거는 기가 센 것도 아니고 강한 것도 아니고 사회성이 떨어지거나 미성숙한 것일 수 있죠. 그래서 정말 단단한 사람은 솔직하게 본인이 맞다고 생각하는 의견과 감정을 말하되 상대를 다치게 만들 필요는 없다는 걸 아는 사람이에요. 이 부분에서 좀 더 에너지를 쓰는 거죠. 뭐 의견 차이가 있는 상황에서도 아 그거 완전 구려, 완전 별로야 또는 짜증나 이상해 라는 표현 대신 내 생각에는 좀 안 이쁜 것 같아. 아, 내 취향은 아니야. 나 지금 좀 마음 불편해. 라는 식으로 솔직하게 나의 생각과 감정을 전달하되 공격하지 않을 수 있어요. 이렇게 할 말만 솔직하게 할 때도 그 사람의 단단함이 드러날 수 있죠.
그럼 그 사람들처럼 되려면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많은 분들이 말투를 바꾸고 싶다고 하는데 사실 말투는 기술이라기보다는 태도예요. 그래서 흉내를 내면 어색해지고 결국에 원래 사용하던 말 습관으로 돌아와요. 그래서 내면이 단단한 사람의 습관을 자연스럽게 체화하고 싶다면 좀 더 전략적인 방법이 필요해요. 그 첫 번째 단계로 내가 언제 강해지고 싶은지 아는 건데요. 우리는 사실 항상 강할 필요가 없죠. 매사에 기세가 강하고 세 보일 필요가 없어요. 하지만 어떤 상황에서는 좀 더 강하게 행동하고 싶을 때가 있죠. 그 순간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나는 언제 강해지고 싶다고 느낄까? 그럴 때 나는 주로 어떻게 반응했을까? 대부분 이런 순간일 거예요. 누군가 나를 무시하거나 내 감정을 가볍게 여겼을 때, 억울했지만 그냥 참았던 순간, 해야 할 말을 삼키고 돌아왔던 그때, 뭐 대략 이런 상황들일 거라고 추측이 되는데요. 그때에 내가 원하지 않았는데 나도 모르게 했던 말이나 행동이 뭐였는지 알아야 돼요. 욱하고 후회하거나 꿀먹은 벙어리 되거나 아무렇지 않게 넘어간다든가 하는 그런 내가 생각했을 때 소위 그 약해 보이는 행동들 있죠.
보통 이런 반응은 자동적으로 나와서 패턴화되어 있거든요. 이 패턴을 찾고 내가 원치 않는 반응을 하지 않는 것, 그 행동을 소거하는 것부터가 내면이 단단한 말습관의 실질적 방법이 될 수 있어요. 두 번째는요, 원하는 반응을 하지 못한 이유를 탐색하는 건데요. 그 순간에 내가 원하는 대로 하지 못한 그 근본적인 이유가 뭐였을까? 예를 들어 관계가 깨질까봐 두려워하는 마음, 내 생각만 하는 사람처럼 보일까봐, 감정적으로 행동하는 사람처럼 보일까봐 하는 어떤 그런 부끄러움, 말해도 변하는 게 없을 것 같은 무력감, 또는 그냥 피곤해서 감정 소모하고 싶지 않았던 마음, 뭐 각자 다양한 이유들이 있겠죠. 이렇게 나의 언행을 만드는 그 순간 감정을 잘 알고 있어야 그 지점에서 더 나아가서 행동에 변화를 줄 수 있어요. 내가 그렇게 행동한 데에는 내면에서 나름대로 합리적인 이유가 있었을 거예요. 우선 그 상황에 나의 마음을 이해하고 알아준 뒤에 정확히 어떤 포인트에서 용기를 내야 할지, 변화해야 할지 알아보는 거죠. 이런 이해가 깔려 있어야 비슷한 상황에서 여유 있는 반응이 나와요. 내가 좀 이런 걱정이나 두려움이 있기는 한데 그래도 조금만 더 표현해보자. 왠지 바뀌지 않을 것 같고 다 의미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내 생각을 이야기할 필요는 있지 하는 식으로 내가 약해지는 그 순간을 충분히 숙고하고 이해해줘야 그 이후에 유연함이 생겨요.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단계로 불편함을 견디면서 실행에 옮겨보는 거예요. 불편함이라고 얘기한 이유는요, 안 해본 거고 어떤 강단 있는 표현을 할 때는 누구나 긴장되고 힘들어요. 그래서 그 불편의 한 가운데에 있게 되죠. 앞에 말씀드린 과정들을 차분히 거쳐나가면 이전에는 그저 무의식적으로 반응했던 순간들이 하나하나 소화가 돼요. 그러면 내가 용기를 내서 행동해야 할 포인트가 보일 거예요. 또 생각을 많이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 상황이 되었을 때 미리 경험한 것처럼 이전보다 좀 편안하게 대응해 볼 수 있어요. 천천히 솔직하게 짧은 문장으로 나의 생각을 정리하는 연습을 미리 해봐도 되고요. 대화가 가능할 것 같은 상대와만 선택적으로 진지한 대화를 해보는 거죠. 나에게 마땅히 필요한 말과 행동을 선택하고 실천으로 옮기는 거예요. 절대 안 쉬워요. 어렵고 처음부터 잘 되지 않아요. 그런데 아주 아주 사소한 일이라고 해도 평소 나의 그 약한 반응을 조금만 다르게 시도를 해보는 거예요. 그때 분명 변화가 시작돼요. 오늘은 착하지만 진짜 기센 사람들의 말투에 대해 이야기해봤어요. 이 말투, 말습관이라는 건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잘 드러내죠. 내면의 단단함, 감정 조절을 하는 힘이 다 말에서 드러나요. 이런 부분이 타인과 교류할 때 필요한 적절한 어려움을 만들어줘요. 그래서 상대방이 적당히 어려워야 편해도 예의를 지키게 되잖아요.
착한 건 약하거나 답답한 게 아니에요. 이 착하다라는 말 안에는 친절, 배려, 다정함이란 큰 자원이 있어요. 이런 자원은요, 배운다고 모두 다 실행할 수 없는 엄청 귀중한 거예요. 여기에 그냥 적재적소에 필요한 표현을 할 수만 있다면 전 그게 바로 착하고 기센 사람이라는 생각을 해요. 내가 이미 가진 좋은 거는 바꿀 필요가 없고 좀 더 보완하는 개념으로 접근을 하는 거죠. 오늘 이야기한 다섯 가지 특징 중에서 하나라도 마음에 남는 게 있다면 제가 말씀드린 대처법을 활용해서 한 가지만 실천해 보세요. 그 순간에 짧은 찰나일 수 있지만 상대방이 여러분을 대하는 태도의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어떤 거창한 순간이 필요한 게 아니라 평소 일상생활을 하면서 이런 습관을 통해서 나만의 그 기준과 태도를 정립해 나간다면 나만의 강함, 나만의 기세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 밖에도 싫은 소리를 해야 할 때 잘 하지 못하고 경계를 만드는 게 어려운 분들이 계시다면 위의 영상을 통해 도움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여러분의 관계와 감정의 자유를 응원하는 짠토커였습니다.